안녕하세요, 아이런입니다. 오늘은 골프장 휴무로 저희 전용 필드에 와서 연습을 하러 왔습니다. 아, 보세요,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안되겠네. 관리하는 아저씨 잔디 좀 깎고 관리 좀 하라고 했더만 농디쳐 놨네요. 아, 골치 아픕니다. 자, 여기가 1홀 첫 번째 홀입니다. 한번 쭉 볼까요? 자, 여기는 두 번째 홀입니다. 두 번째 홀. 거리는 여기서 저기까지가 15m 정도 됩니다. 최고 긴 거리입니다. 제일 빡센 코스입니다. 보내야 되는데 낭비입니다. 낭비. 아, 큰일 났습니다. 안 맞았습니다. 안 맞았습니다. 안 맞았어요. 이게 보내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아, 잘 쳤습니다. 벙커. 아, 지금 공이, 아, 큰일 났습니다. 아, 개벙커입니다, 개벙커. 됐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돌멩이. 돌멩이 올라왔습니다. 아, 큰일 났다, 지금. 아, 이거 미드가 치야 되는데. 이사장. 아니, PSA 앞에 치는 거는 그것도 눌리가 치나. 바로 힘 조절하는 것도. 아이언은, 아, 그러면 바로 앞에 치는 거 힘 조절하는 것도 눌리가 치야 되나? 어? 아, 바닥을 밀듯이. 이 앞에가 끝이네. 집 벙커입니다, 벙커. 와, 큰일 났습니다. 아, 어찌 쳐야 되노? 아, 이거 뛰어야 되는데. 큰일 났습니다. 자, 일단은 저 앞에까지 달려보겠습니다. 잘 맞았습니다. 아. 자, 이거 넣고, 여기서 이거 넣고, 또 다음 홀로 가겠습니다. 자, 아, 이것도 낭패네요. 아, 이거 낭패입니다. <laughs> 자, 다음 홀로 갑시다. 이동! 자, 이번 홀은, 여기서 여기, 여기서 여기로 넘어간 다음에 여기서 저 짝에 있는 담벼락 뒤쪽에 있는 홀로 넘어가겠습니다. 여기가 뭐 마지막 마의 3홀입니다. 3홀. 3홀, 마의 3홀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인! 인! <laughs> 자, 아주 잘 쳤습니다. 아주. 아, 이거 사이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. 아, 좀 약했네요.
도로 맞고 톡톡 티가 들어갑니다. 자, 들어라, 이거. 아, 낭패인데요, 이거. 낭패인데. 아, 여기서. 아, 저기까지 거리는 대략 한 10m, 10m 정도 나오는데, 이게, 아, 지금 다 먹었지. 아직은 그런 스킬이 안 되는데, 시도해 보겠습니다. 오, very good! 오, very good! 한 7m 전방에, 저 앞에 홀이 있습니다. 구멍이 있습니다. 저 안에, 넣는 걸로 하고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. 쫓겨난 구멍이 있습니다. 아,
아, 안 돼!
와, 나무. 아, 오비입니다, 오비. 자, 다시. 아, 오비. 다시 시도하겠습니다. 아, 셌습니다. 아, 너무, 너무 셌습니다, 이거. 아, 대략 한 2.5m 정도. 아, 이거 낭패인데요. 아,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. 나무 뒤라 애매합니다, 자리가 지금. 쳐갖고 한 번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자리가 너무 애매합니다. 아, 이거 뭐, 이거 낭패입니다. 이거 너무 낭패입니다, 이거. 와, 이래 되면 안 되는데. 아, 자세 안 나오는데 나무 잘라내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. 아, 한 30cm 정도 남았습니다. 자, 마지막 30cm. 아, 너무 낭패입니다, 이거. 아. 자, 오늘, 제 필드, 개인 필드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습니까? 항상 제 혼자서 여기 와서 미친 짓 하고 연습을 하는 자리입니다, 여기가. 아무튼 간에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지요? 지적과 관심, 관심과 지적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감사합니다.